수학, 과학 도서 뭐 읽힐까요? 안녕하세요. 노을커피입니다. 얼마 전 영상에서 아이들 저학년 때 수학, 과학 도서 많이 읽히자 얘기했었죠. 어, 그랬더니 여러분께서 수학, 과학 도서 뭐 읽혔냐고 물어주셨어요. 어, 그래서 머리를 쥐어 짜봤어요. 도대체 내가 뭐를 읽혔던 것이냐. 그런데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솔직히 다 기억나진 않네요. 어, 그래도 이제 애한테도 묻고 찾아보고 해서 얘기를 해봅니다. 어, 그리고 잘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때 제대로 의미를 전달하지 못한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제가 수학, 과학 독서를 많이 해라의 뜻은 단순히 권수를 늘려라의 뜻은 아니었거든요. 어, 암튼 수학, 과학 도서에 대한 이런저런 제 생각 얘기해 볼게요. 어, 저희 집 얘기니까 가볍게 들어주세요. 수과학 도서의 중요성. 어, 책은 다 중요하지만 수학, 과학책 참 중요합니다. 인문고전만 중요한 게 아니죠. 어, 특히 과학은 정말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대를 살고 있지만 아이들은 이천삼십 년, 이천사십 년 시대에 활동을 시작할 텐데 그 이후로는 얼마나 달라질까요? 어, 저희 어렸을 적을 생각하면 그 미래는 상상도 안 됩니다. 우리 머리로 생각으로 다 알려줄 수가 없겠죠. 막연히 생각은 하지만 얼마나 미래에 접근해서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 과학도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서 먼 미래가 아니고 현실 세계도 이해하기가 힘이 듭니다. 어, 결국 과학책이나 잡지에서 빠르게 변하는 세상을 알아보고, 어, 스스로 의미 있고 발전 가능성 있는 진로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어, 눈앞의 성적보다 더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이런 일반적인 이유가 아니고 입시 공부에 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저희 큰애가 초등 때는 영재학급을 다녔고 중등 때는 연세대 영재원을 다녔고, 어, 작은 애도 초등 이 년을 교육청 영재를 했었어요. 어, 큰애는, 어, 혼자 수학, 화학, 물리, 올림피아드 시험도 봤었는데, 어, 수올, 화올에서는 턱걸이로 수상도 했죠. 그런데요, 저희 애들은 수학, 과학 학원은 한 번도 다녀보지 않았거든요. 짧게 뭐 특강도 한번 안 다녀봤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어떻게 영재는 합격해서 다니게 된 걸까요? 어떻게 혼자서 올림피아드 준비를 할 마음이 생긴 걸까요? 어, 저도 혼자서 많이 생각해 본 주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찾은 결과는, 어, 예상하신 대로 저학년 때 읽은 수학, 과학 책이라고 생각해요. 어, 작은 애도 짧은 그 서술형 시험을 보고 그 영재원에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이게 다 그동안 보았던 수학, 과학책 그 잡지식에서 나온 거죠. 수학이야 뭐 중요성을 잘 알기 때문에 늦게 시작한 선행도 열심히 한 거겠지만 과학은 정말 책에서 만난 그 재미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어린 시절 수, 과학 책을 많이 읽는다고 과학 그 교과 성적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책들에서 느낀 흥미, 재미가 그 어려운 참고서 문제집을 펼치게 하는 이유가 되는 거죠. 뭐든 재미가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 어, 제가 큰애에게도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과학 공부 열심히 했던 거야? 그 어려운 문제집을 펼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니? 어, 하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아이의 답은 정말 심플하네요. 그 화학 원리나 반응 현상? 뭐 그런 게 정말 궁금했어요. 화학이 좋아서 그렇죠. 이런 간단한 답이었어요. 또 과학을 잘하는 게 멋진 거라고 생각을 했다네요. 어, 이렇게 영재원이나 올림 수상 얘기가 자랑이라고 듣기 싫으실 수도 있는데요. 이건 수과학 책을 읽고 부담이 없어지고 또 좋아하게 되면, 어, 학교에서 그 과목 공부를 할 때도 부담이 적을 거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바로 표는 안 나도 머릿속에, 어, 할만하다는, 뭐 재미가 있다는 인식을 넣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수과학도서 어떻게 읽혔나? 어, 저는 책을 많이 사준 편은 아니에요. 동네 도서관, 아이들 학교 도서관에서 많이 빌려 읽혔습니다. 어, 이때 되도록 영역별로 제가 고르게 했었는데 수과학책 코너에서도 빠지지 않고 책을 고른 거죠. 좋은 과학책들 많아도, 어, 사실 다른 소설류보다는 훨씬 적었어요. 그래서 그쪽 책꽂이의 책을 다 읽어버리자 막 그런 소리를 하면서 빌려 읽혔습니다. 빼먹은 것도 많겠지만 초등 때는 그 여러 칸 책들 다 읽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좋아하는 책들은 전집도 몇 개 샀었는데 대부분 수과학 책이었던 거죠. 아이들이 사달라고도 했고, 어, 저도 더 읽기를 바랬는지 지금까지 남아있는 전집 세 개가 다 수과학 책이네요. 몇 권 읽고 자리만 차지하는데도 버리질 못하고 있어요. 어, 대신 경제, 철학, 법, 소설 뭐 이런 건 애들이 조금 무식합니다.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방법은 좋아하는 책은 계속 반복해서 읽게 뒀다는 거예요. 어, 저희 큰애는 초등 이, 삼 학년 때 똑같은 그 과학책들을 다섯 번, 뭐 일곱 번까지 읽을 때가 있었어요. 어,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그 책이 어려운 책이 아니고 그림도 많고 조금 우스꽝스러운 얇은 책이거든요. 뭐 과장된 그림과 황당한 내용이 조금 지나치다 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런 책들 좋다고 키득거리면서 보고 또 보고 한 거예요. 다른 책들 읽으라고 해도 말도 안 듣고 그 책들만 계속 한참을 봤었습니다. 얇아서 한번 읽기도 쉬우니까 또 읽고, 어, 몇 번째라고 막 자랑삼아 얘기도 했었고요. 쉽게 도전 가능한 책이었던 거죠. 어, 그러니까 책 여러 권을 많이 읽지 않아도 그저 재미있는 책이라면, 아이가 좋아하는 책이라면 여러 번 읽게 두셔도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과학 과목들의 자연스레 친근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어차피 공부는 참고서로 제대로 해야 하니까 흥미만 키워줘도 할 일은 다 한 거죠.
수과학도서 뭐 읽혔나? 아, 저희가 읽은 책이 무조건 좋다는 게 아니고, 어, 좋은 책을 다 읽었을 리도 없잖아요. 어, 좋은 책이 정말 많은데, 어, 제가 일부 책을 골라서 밝히는 게 참 고민스럽더라고요. 또 최근에는 더 좋은 책들이 많이 나왔을 거예요. 요즘 책은 모르고 그저 저희가 읽었던 뭐 기억나는 것만 얘기할게요. 추천 도서라기보다는 읽었던 책 리스트 공유에 가깝습니다. 어, 중고등 때 읽은 책 중에서는 아, 시간도 없는데 안 읽을 걸 한 책도 있거든요. 먼저 유치, 미취학 때는 그 과학동화 전집 그거 하나를 사서 중고로 사서 읽혔습니다. 뭐 웅진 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초등 때, 초등 때는 일단 앗시리즈. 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큰애가 저학년에 가장 많이 읽었던 책은, 어, 이미 유명한 앗시리즈입니다. 전집 중에서 앞부분의 그 수학, 과학 부분만 그렇게 많이 읽더라고요. 수학이 수근수근, 수학이 또 수근수근, 화학이 화끈화끈, 물리가 물렁물렁. 어, 뭐 이런 제목도 웃긴 책들입니다. 사이즈가 작고 가벼워서 어디 들고 다니기도 좋았죠. 어, 물론 뒷부분 책들은 손에 베일 정도로 새 책처럼 놔뒀어요. 어, 전체를 사는 건 그래서 비추이고 앞부분만 좀 저렴하게 중고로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최근에 개정판이 나온 것 같던데 그건 또 잘 모르겠습니다. 어, 이렇게 아이가 필이 꽂힌 책이 꼭 앗시리즈일 필요는 없고 뭐 과학공화국 법정 세트, Y시리즈, 과학토론왕, 과학뒤집기, 초능력자, 뭐 용선생 과학교실, 뭐 정말 많은데 뭐든 상관없습니다. 아이만 좋아한다면. 어, 저도 그 다른 시리즈들 띄엄띄엄 많이 읽혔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수학자가 들려주는 수학 이야기 시리즈, 과학자가 들려주는 과학 이야기 시리즈. 이 두 시리즈는 어, 초등 때는 어려워서 잘 안 읽더니 중등 때는 시간이 없어서 또 제대로 많이 읽지는 못하더라고요. 그래도, 어, 궁금한 건 뽑아서 간간히 계속 읽었습니다. 어, 이것도 전집 구매보다는 빌려 읽히거나 아이가 좋아하는 것 위주로 구매하셔요. 여러 번 읽을 것 같다 할 때만 구매 추천합니다. 그리고 잡지는 그 과학 소년인지 과학동화인지 하고 뭐 뉴턴을 이 년 정도를 구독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중등, 고등 때 읽었던 책들 단편들 얘기해 볼게요. 어, 수학은 수학력, 페르마의 정리, 문명, 수학의 필하모니, 박사가 사랑한 수식, 수학자는 행운을 믿지 않는다, 천재 수학자들의 영광과 좌절, 소설처럼 아름다운 수학 이야기, 이언 스튜어트는 어떻게 케이크를 자를까, 메비우스의 띠, 무한의 신비, 세계를 바꾼 열일곱 가지 방정식, 이야기로 아주 쉽게 배우는 미적분, 제타 함수의 비밀. 어, 최근에 나온 책 중에서 뭐 대학생이 쓴 책, 뭐 발칙한 수학책 이런 것도 재밌더라고요.
과학은 착한 과학자들, 과학 콘서트, 과학자의 서재, 재밌어서 밤새 읽는 물리 이야기, 물리학자는 영화에서 과학을 본다, 물리학자의 철학적 세계관, 꿈의 물질 초전도, 엔트로피, 재밌어서 밤새 읽는 화학 이야기, 너무 맛있어서 잠 못 드는 화학책, 심심풀이로 읽는 화학, 재미있는 화학 이야기, 미술관에 간 화학자, 화학으로 이루어진 세상, 개념 잡는 비주얼 화학책, 실험에 미친 화학자들의 무한도전, 청소년을 위한 종의 기원, 이기적 유전자, 유전자 사회, 김홍표의 크리스퍼 혁명, 유전자 가위, 생물과 무생물 사이 확장된 표현형, 숙주인간, 뇌, 노화의 비밀, 룸먼시계공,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 코스모스, 창백한 푸른 점. 어, 중등 때 기록은 저도 다 못 찾아서 그냥 몇 가지만 썼고요. 고등 생기부만 찾아서 적다가 제가 놀랐어요. 뭘 이렇게 많이 읽은 건지. 어, 지금은 생기부에 독서가 기록도 안 되니까 별 신경을 안 쓰는데 그날 때는 이것도 매번 챙겨 읽느라 정말 힘들었습니다. 어, 방학 때도 미리 읽어두느라 늘 책을 끼고 있었고요. 솔직히 지금은 이렇게까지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중등 저학년까지만 재미있게 많이 읽으면 어떨까 합니다. 어, 제가 읽은 게 아니라 난이도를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어, 결론은 초등 때, 중등, 저학년 때 수과학책 읽으며 흥미를 갖도록 도와준다. 저학년 책 읽을 때는 같은 책을 계속 봐도 잘 읽도록 독려한다. 그래서 그 과목 공부할 때 부담 없이 접근하고 좋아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어, 뭐든 좋아해야 잘합니다. 오늘도 도움 되시면 좋겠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